1143회입니다. 모의고사 또 세 문제입니다. 2차는 짜증나지만 내면서 우리 윤행이 무슨 말을 했는지 몰라도 말을 했답니다. <laughs>
그냥 소설 썼어요.
윤행 1점. 세군학적 방법 중 기준 수치를 적고 이게 핵심이었어요. 그 다음에 신선도 측정 방법이에요. 그래서 세군학적 방법을 적었어야 3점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군학적 방법이 중요한데 윤행은 K값만 적었어요. K값을 <laughs> 놓는다고 하니까 그것만 됐다 머리 남았구만. 형님 주세요. 형님
조금 덜 적었어요.
안돼 안돼 안돼.
<laughs> 1.2배, 1.2배 얘기해요.
형 이렇게 주기 싫어요?
1.2배.
그냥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진짜요? 아, 안 돼요? 아, 예, 계속 가세요. 저는 갈게요. 이렇게 해버리죠.
1.2배 얘기해야지.
<clears throat> 아, 형님 이걸 찍으면서 왜 자꾸 이렇게 그거 하죠? 이거 보세요. 얘가 지금 1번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거 수산물 특성 하고 얘기를 해도 2번 신선도 측정, 그 다음에 3번 세군학적 방법 물어보는 게 그잖아요. 세군학적 기준, 그 다음에 4번 다시 이제 그 했으니까 신선도 측정 방법. 이게 지금 그 핵심이잖아요. 얘가 지금 3점이에요, 3점. 그리고 얘가 2점이에요, 2점. 한 1점이나 2점 되겠죠. 물어보는 게 딱 그거잖아요. 이거 측정 방법 두 개를 물어봤잖아요. 지금 얘는 측정 방법 신선도니까 이거 뺀 거고. 그럼 여기서 1점 준다면은 여기서 한 2.5, 2, 여기도 2 이렇게 되겠죠. 배점이 뭔가 이렇게 고민하셔야 됩니다. 근데 신선도하고 신도 측정은 더 빼고요. 세군학적 방법. 세군학적 형님마대로 적은 이거 합니까? 세군수가 뭐야? 이렇게 지금 하면은 이게 뭘 적은지를 모르잖아요, 지금. 이걸
일단 답부터 먼저
답은 적더라도 이렇게 나열을 해라니까. 나열을요.
나열하는 방법을 일단.
그러니까 세군을 측정하는데 뭐 정밀 검사한다. 1번 기준, 2번, 3번 딱 빼버린 거예요. 얘도 1번, 2번. 형님이 두 개를 적으시면 이거 두 개를 적으셔야죠. 두 개를. 아, 이렇게 나열을 해라니까. 왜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아, 이거는 <laughs> K값만 적고 있어, K값만. 그러면 K값 보세요. 자, 100점 줄게요. 여기 1점이라고, 여기 2점, 2점이면 여기가 K값이 있어요. K값. ATP 변화. 그 다음 VBM 값. 그 다음에 TMA. 더욱 이렇게 돼요. 그러면 윤회 같으면은 여기 이제 여기도 1점도 못 받잖아요. 결국 이거 받으면은 0.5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래 떨어지는 거예요. 에이그, 이제 졸고 있어, 이 사람아, 지금. 그리고 형님은 적었지만 이게 지금 형님 보세요. 과연 형님이 지금 교수라 생각하면 이게 뭘 적은지 지금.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뭐 적긴 적었어. 그러면은 여기 1번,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빼버려야지. 딱딱딱 폼을 딱 잡고 빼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란다 생훈수는 10, 10의 5승, 10의 5승에서 10의 6승, 그리고 10의 15 곱하기 10의 6승 이하죠. 그 다음에 이 사이, 그 다음에 이상, 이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그 신선, 얘는 초기 부패, 부패치 아닙니까? 그 다음에 얘는 부패. 이걸 적으란 거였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거 적고요. 나머지는 적든 말든 얘를 먼저, 번호를 먼저 매기라는 거예요. 번호를 자꾸 이렇게 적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 종일 행동 이거 아닙니까? 윤행은 0.5를 받더라도 멋있잖아. K값만 다 적었어.
아, 0.5점 약하다. 그러면 한 2점 줘야 된다.
행이 못 적었으니까 나중에. 아, 행은 저 답은 적었으니까. 행은 답은 적어버렸어.
아니, 그건 난 진짜 안 보고 적거든. <laughs>
그러니까 행은 답은 적었다는 거예요.
어,
답을 적으면 이렇게 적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본 게 두 개 있잖아요.
어. 핵심은 알았다는 얘기.
그렇죠. 그러면 저 알았으면 이렇게 이래 지금 윤행같이 이렇게 적든지 적었어야죠.
폼 난다, 폼 나.
진짜 잘 적었어.
2점.
<laughs> 0.5. 아니, 뭐 별점이 없잖아.
네.
0.5. 행은 다 적었어.
감사합니다.
적고 옆에도 적었어. 행은. VBA 값 다 적었어. 근데 교수가 이거 찾아서 점수를 매겨야 돼. 진짜요. 다 적었잖아. 이거까지. 그래서 행은 지금 4점을 받는 거예요. 4점을. 4점을 받는데, 줄까 말까 줄까 말까.
고민스럽게 만들었네.
그래. 그 다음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겁니다. 식중독 기준치입니다. 이제 243페이지입니다. 243페이지 찾아보세요. 아까는 183페이지고요.
이게 뭐지?
나도 몰라. <clears throat> 243페이지 제로에 있어.
아, 식중독균. 아, 그래 두 개는 맞았다. 황색 포도상균하고 비브리오 두 개 맞았죠?
한번 보자. 비브리오
비브리오하고 황색 포도상균.
보툴리스군을 적었네. 아이고.
<laughs> 찍었어요.
<laughs> 비브리오 항생포도 상구 결론. 하여튼 이렇게라도 적어야지 뭐. 예. 하여튼 그 장염하고 항생포도상군이 그람당 100이고요. 이하고 살모넬라하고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가 M5, C0, M0, 25g당 0. 그리고 옆에 최종 소비자가 그대로 유통될 수 있는 거 이것까지 적어야 됩니다. 위생 처리돼야 된다. 이것까지 적어야 되고요. 형님은 장염 비브리오와 장염 비브리오 그람, 항생포도 항포주 구리브리오. <laughs>
빠빠.
아니 형 바빠도 이걸 봐봐. 이거 적잖아 형님. 답은 적었어. 점수는 이제 이것도 보세요. 일단 1번 개념, 식품공전의 뭐 식중독 개념 이렇게 이런 걸 좀 뺐으면 좋겠어요.
어, 오케이.
2번 그 다음에 이제 기준치, 기준 이렇게 나오고 1번 아까 말대로 장염하고 항생요. 장염 비브리오 맞나? 장염 비브리오. 그 다음에 2번 항색 포도상구, 항색 포도사상군. 많이 적어봐야 됩니다. 형님 못 적는 건 안 적어봐서 그래요. 그래서 3번, 4번이 같잖아요. 그죠? 3번, 4번에 살모넬라. 살모넬라. 4번은 리스테리아.
리스테리아.
리스테리아. 모르면 이렇게 적는 거예요. 땅땅땅.
그 진짜예요?
아, 이렇게 적어야지, 그럼.
뒤에 생략.
그래. 생각이 모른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기준, 그리고 또 땅땅. 그람당 100 이하. 땅땅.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똑같잖아요. N5, C0, 그리고 small m, 1, 0, 25g 이하. 땅땅.
맞죠? 예.
저거 이거는 어때요?
그러고 나서 3 <clears throat> 기준 부과 뭐 이렇게 쓰든지. 그러고 나서 최종 소비자 그대로 유통, 최종 소비자가 그대로 섭취 가능 포장 등 필요하다. 이렇게 다 몰라도 이렇게 적어야겠죠. 유통통에 이거. 예, 뭐예요?
그 small m 저걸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응, small m.
예, 뭐 25g당 0.
당 0. 그럼 뭐 1g당 100원. 그 보호로 100하고 슬래시 그람 적으면 안 돼요?
이거 없잖아요, 우리는. 그냥 그람당 100이잖아요. 물론 그래도 되겠죠. 그렇지만 자꾸 변경시키지 마. 그냥 모르면 그러지만 이게 이제 1g당 100이니까 100 분의 1g 이렇게 적어도 되겠죠.
어. 아니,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야.
어.
그러면 100 1g. 예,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적지 마시고 그냥 이게 우리 그저
아니, 내가 글 쓰는 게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아니, 몇 개 안 되니까 <laughs> 연습하세요. 예, 자꾸 이렇게 있는 그대로만 적으세요. 할 수 없지 뭐. 그람당 100. 예.
화보군.
그래서 형은 지금 저 항색 보도 사상물을 못 적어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리스트
아니, 아는데 글 쓰기가 싫어.
이 뭐야, 이거 살모넬라 항색 보도 장염 비브리오와 항색 보도 상물을 같이 올리세요. 왜?
그렇지, 그렇지.
같으니까.
그러려고 어.
그러고 나서 살모넬라 리스테리아 같이 이렇게 지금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기준치.
장살 확률이라고 왜 안
예, 그래서 물어보는 식도 기준치가 이렇다. 예, 그렇고. 아니, 어차피 지금 뭐라도 적어야 되니까. 근데 기준치가 어디 갔어? 기준치가 없네.
안 적어서 몰랐어요.
<laughs> 몰랐구나. 한 2점 되겠네, 이거는.
예.
근데 형 같으면 이게 요렇게 요거까지 좀 적었으면 좋았는데 형은 한 3점을 받는다고. 이게 합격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3점. 왜냐면 여기 1점 되고 여기 3점, 여기 1점 이런 식으로 부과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3점은 받는 거예요. 얘는 못 적었으니까. 목차만 빼도 1점은 준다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식중독 개념 해가 어떻게 적나요? 그대로 나누나요?
아니, 형 마음대로 적으면 되지. <clears throat>
배 아프다.
식품 내에 독소가 있는 것을 사람이 섭취하여 복통 등 일어나는 현상.
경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 틀린 말 있어요?
또 뭐가 속에서
아, 그거는 다음 문제고. 간단히 적던지 이렇게 적던지 뭘 적을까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식중독 우리가 사람한테 해로운 거야. 병원에 가야 돼. 119. 급하면 설사도 해야 돼. 병원에 안 가? 병원 가야지. 세균과 식중독 뭐 하여튼 그런. 그러니까 너무만 뭘 적을까 생각하지 마시고 목차를 빼는 거 물어보는 게 보세요.
일단 목차 빼는 게 중요하네.
일단 식품 공전이니까 안전성 검사니까 얘가 식중독이잖아요. 식중독 하나, 그 다음에 기준치 둘 이렇게잖아요. 그러면 식중독을 한 번 더 빼주고 물어봤으니까 기준치 하나 두 개 이렇게 빼는 게 좋죠. 그래도 행은 점수는 잘 받았다. 행은 여기 3점 받은 거예요. 윤행은 열심히 적었는데 2점 받았고. 왜 몰랐으니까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 진짜.
황포군 그래 적으면 안 돼.
뭐야?
<laughs> 아까
뭘 말입니까?
황색 포도상균.
안 되죠. 교수들 다 알죠 이거. 뭐야? 황포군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아니야, 형이 왜 그러냐면 안 적어요. 황색 포도 사상군 계속 적어 말라고 적어봐야 돼요. 안 적어봤는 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사상군이고 황색 포도상 구군
아니야, 사상군도 있고요. 포도 상구군도 있고 다 되더라고요.
포도상 구군 두 개 다 돼요.
예, 예.
아,
영어로 이렇게 보니까 사상군도 되고 뭐 그렇더라고요. 어디 보면 사상군도 있어요. 그러니까 황색 포도 상구군 하든지 그냥 그거 하세요. 야, 이거 그 책대로 틀렸지만 이거 비슷하게 보이죠. 이거 뭐야? 예, 항포군. <laughs> 아, 리스테리아. 저도 못 외웠어요, 옛날에. 리스테리아 똥똥똥. 그거 말아야지, 어떡합니까? 그걸 다. 아, 외웠으면 좋지. Monocytogenes 좋죠.
똥똥똥. 아, 똥똥똥도 묻겠다.
아, 이런 것도 방법 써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다 못 외우면은 리스테리아까지는 그래도 외워야지, 최소한. 그 다음에 이건 거래단위입니다. 거래단위를 왜 못 적었어요? 한 개도 못 적었어요. 시간이 없어서 못 적었나?
감독관님 뺏어갔어요.
뱅어, 대구, 곰치, 거래, 민어.
그 이번에 새로 나온 것만 찍었네.
예.
잘 적었다, 진짜 이거 잘 적었다.
이야, 그건 진짜
진짜 멋있다.
틀렸어요. 근데
아, 틀리고 바꾸면 중요한 게 일단 잘 적었다는 생각이 딱 들어버리잖아.
자신감 있는 필력에 완전히 가까이.
네, 자신감 있는 포. 그렇지.
맞아, 글씨체.
그러니까
그때는 목소리에 가고.
행은 지금 아무것도 안 적었잖아.
어이,
뭐라도 지금 기록을 하면 보여드릴 거 아니야. 기록함도 안 보여.
아니 이게 한 사람 앞 한 사람씩 무기가 있는데 내만 없네.
에이.
어이구.
그러니까
목소리, 필체, 나는 뭘
얼굴.
뱅어가 3, 5, 10, 15입니다. 20이 없고요. 3, 5, 10, 10. 이거는 그 포중을 찍어놨네. 문어 전에 적어놨고. 그 다음에 대구입니다. 대구가 5, 8, 10, 15, 20입니다.
5, 8, 10, 15, 20.
5, 8, 10. 아이고, 3 되게 좋아하네. 5, 8, 10. 5, 8, 10, 20까지도 들어가야 되고.
곰치 10, 15, 20.
곰치 10, 15, 20. 10, 15, 20. 민어 8, 10,
8, 10, 15, 20.
8, 10, 15, 20.
빵점.
아니요, 이 정도면 잘 적은 거예요. 남들이 이게, 이제 아니, 요새 모르지 못 적는다는 거야. 못 적는 거니까, 예, 3, 5, 10, 10. 요것이고, 그 다음에 10, 10, 20. 참단어가 10, 20이네. 어제 강의이 잘못했네. 참단어가 10, 20. 가단어는 15, 20, 15, 25. 하여튼 뭐, 계속 이렇게 봐두시라는 겁니다. 그럼 놀래지 마시고, 놀래미는 50, 15입니다.
이야, 완전 코믹 수위.
50, 15.
아니야, 잘 적었어요.
아이고.
아니, 형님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찍어서 올리라고, 이렇게. 왜냐면 이런 식으로 적어야 돼요. 적고 깨지고, 지금은 연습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장 가서, 야, 진짜 K값 놓으면은. 근데 K값이 왜 이거 안 적었어요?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아니, 저 K값에 아까 전에 신선도하고 측정이 있었잖아.
예.
그거 적으셔야죠. 여기에 신선, 그 다음에 횟감, 그리고 선어, 10, 횟감은 20, 선어는 30, 이거일 건데.
그거 못 외웠어요. 네.
예, 이거 외우라는 거지. 지금 그냥 적으려면 외워야죠. 이노신, 하이포잔텍.
아니, 가지고.
잘 적은 거예요. 예, 그렇게 이어서 저 생물학적 찍었고, K값.
대박.
K값은 이렇게. 예, 요것도 찍어서 올리세요.
오케이.
예, 문제를 바꿨어. 하도 잘 적어갖고. 진짜, 진짜 잘 적은 거예요.
먹으면 다 봐.
그거. 요것만 적어서 뭐 확실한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신선도를 측정 방법으로 하는 선호의 측정에 주로 사용된다. 좋지만 여기서 이제 다 갈 게 뭐 있어요? 다하기가. 그 신도 측정이니까 ATP의 변화 과정 이런 말을 좀 적어줘야 돼. 물론 있지만 그 ATP의 뭐 변화, 그리고 나서 초기, 정지, 중기, 증가, 그리고 나서 후기, 부패는 정지, 이거 되죠. 이런 거, 왜냐면 우리가 그런 곡선을 봤잖아요. 그런 걸 좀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요번에는 그래도 저 행위 그래 저 얍삽하게 해가지고 형님만 안 것 같아. 근데 형님 그 외우세요. 지금 그 단위가 지금 갑자기 내버렸잖아요. 지금 어제 한 걸. 그러니까 이번 일주일 동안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고 지금 오시라는 겁니다. 1163은 이렇게 마치고요. 1164로 하겠습니다. 저 시간 그 저 집에 가는 시간 사진 찍어서 올리면 되잖아요. 그 핸드폰 충전하지 말고. 아, 시간 없는데 자꾸 이렇게 그래놓고 지금 빨리 입고 저 지나가. 그거 하다 보면은 그 저 아는 것도 몰라. 일단 그 끊을게요.